여러분, 니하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해볼 게임은 모두의 마블이라는 게임입니다. 참, 이 모두의 마블이 그 유튜브에서 자주 뜨는 것처럼 보이는데요. 이걸 직접 해보는 게 훨씬 더 낫겠죠? 이게 업데이트가 되니까 여행 가방이라는 게 생겼어요. 전엔 없었거든요. 이렇게 열었는데 이 옆에 있는 거는 그냥 대여하는 거고요. 이거는 일일 투어나 추천 투어 같은 걸 하고 별사탕 같은 걸 얻는 거예요. 별사탕은 그냥 이렇게 이렇게 캐릭터 같은 걸 얻는 겁니다. 참, 워너원이라고 하시면 거의 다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요. 음. 여기에 보시면 워너원 카드가 있거든요. 워너원 카드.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여기에 주로 나와 있어요, 진짜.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이거에서 뽑고 그러시면 됩니다. 저는 지금 하나가 있거든요. 이, 있긴 한데 카드가 많아가지고요. 다, 아, 여기 있네요. 여기 옹성우라고 적혀있잖아요. 옹성우님부터 제가 받아놨습니다. 그러면 입장을 한번 해야 될 것. 음. 아까 그거는 그냥 어, 아이템 놀이터 있다. 오, 빠른 시작. 개인전 이 인. 오, 이런 맵도 새로 생겼네요. 음.
Hi.
오, 게임 시작.
스타트!
스타트. 와우. 아, 잘하실 것 같네요.
주사위 던질 순서를 정합니다.
많이 벌자님.
제일 먼저 시작하세요.
오,
My turn.
My turn.
팔,
팔. 아, 무인도네요. 첫 번째부터 돈을, 돈은 네 개 생겼네요.
오.
아, 또 돈을, 돈으로 하는 게 훨씬 더 낫는데.
My turn.
돈, 과금, 과금.
칠.
오, 다음번에 저기 사면
사. My turn.
제가
오. Fortune 카드.
오호. 아니 저기 근데 비싼 데인데? 그냥 기다릴까요? 기다리면 어떻게 될까요? 근데 실험 좀 해봅시다. 삼, 이, 일. 어떻게 될까요? 아, 그냥 있네요.
더블. 팔.
잘 됐네요. 잘 됐네요, 진짜.
팔.
오.
My turn. 삼.
제 옆에 지금 제 동생이 있습니다.
My turn. 구.
구. 랜드마크를 건설해 봅시다.
랜드마크
이렇게 건설을 할 수 있습니다.
오.
그러면 인수를 못해요.
My turn. 육.
육. 아, 안 돼!
이럴 수가. 도시를 인수했어요.
아, 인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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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계여행.
랜드마크 건설. 원하는 도시를 선택하세요.
흠, 음, 여기. 한 바퀴 돌고요. 제 땅은 지금,
랜드마크 건설. 구.
와우.
오.
제 땅은 지금 인수가 없, 안 돼가지고 지금 저 사람 되게
My turn. 더블. 십.
열불 오른 것 같네. 아싸, 트리플 독점 실패.
My turn.
조?
더블. 십이.
십이.
My turn. 구.
아싸, 그 서울. 서울이 제일 비싸요. 다들 그 보드게임 아시잖아요.
사.
보드게임에서도 서울이 제일 비싸잖아요.
Nice!
그런 것처럼 생각하시면 됩니다.
My turn. 오.
오.
Fortune 카드.
아싸. <laughs>
원하는 도시를 선택하세요.
이게 웬일이래? 오. 아니, 아니.